중국 축구는 고스트. 안녕하세요, 고스트입니다. 한때 엄청난 황사머니를 퍼부었고 이름 있는 외국인 선수들이 유입되면서 나름 경기 퀄리티가 향상되는 효과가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중국 리그 팀들의 수준은 올라갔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 축협은 고민에 빠지고 말았으니 중국 리그 팀들과는 완전 극명하게 대비되는 중국 대표팀의 수준이 걱정거리였을 텐데요. 돈을 아무리 퍼부어도 중국 대표팀의 수준 향상은커녕 세대 교체마저 되지 않아 피파 가입국 중 최고령 스쿼드 랭킹 일 위에 오를 수 있었습니다. 눈에 띌만한 중국 유망주가 튀어나오지 않아 완전 고일 대로 고인 맨날 보던 중국 선수들로만 버텼었죠. 그렇기 때문에 중국 축협은 K리그가 이천십삼 년부터 시행한 유십삼 규정을 따라해 경기를 제대로 뛰지 못하는 어린 중국 선수들의 실전 경기력을 끌어올리려 했습니다. 출전 명단에 이십삼 세 이하 선수 두 명을 무조건 포함시키고 그 중에 한 명은 선발로 내보내야 한다는 거였는데요. 설상가상으로 이후 규정이 바뀌어 선발 출전하는 외국인 선수의 수만큼 이십삼 세 이하 선수를 출전시키도록 변경까지 됐었죠. 따라서 외국인 선수를 기용하지 않을 수가 없는 중국 리그 팀들은 이십삼 세 이하 중국 선수들을 울며 겨자 먹기로 투입할 수밖에 없었겠네요. K리그에서도 어린 선수들에게 출전 기회를 주려는 취지에 맞지 않는 꼼수가 나왔었는데 그렇다면 중국 리그는 어땠을까요? 대표적으로 텐진 텐하이 같은 경우에는 후반 막판에 유이십삼 골키퍼를 필드 플레이어로 투입했다가 삼 분 만에 교체 아웃시키는 희한한 상황을 연출했고, 허난젠예의 양궈위안은 선발 출전했던 다섯 경기에서 내리 경기 시작하자마자 약 삼 분 만에 교체 아웃 당하는 수모를 당했습니다. 선수로서는 굉장히 가오가 떨어지는 교체 아웃이라고 할 수 있죠. 아무튼 이런 식으로 규정을 편법으로 이용한지라 중국 내에서도 실효성에 대한 이야기가 지속적으로 나왔는데요. 결국 중국 리그가 이십삼 세 이하 중국 선수 출전 의무 규정을 폐지해버렸다고 하네요. 대신에 중국 축협은 편법을 원천적으로 차단해서 어린 선수들에게 기회를 더 주기 위해 상당히 괴상한 방안을 제시했는데요.
까볼까?
팀당 서른한 살 이상의 중국 선수가 다섯 명이 넘지 않도록 나이 상한 제한을 거는 등록 제한 규정을 만들어냈습니다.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는 건 알겠는데 나이 상한 제한은 살다 살다 처음 보네요. 뭐 바로 중국 슈퍼리그에 적용하는 건 아니고 일단 삼 부 리그에 해당하는 일급 리그에서 시범적으로 시행할 듯합니다. 중국 슈퍼리그는 가짜 리그다. 이십일 세 이하는 나이가 좀 있고 이 수준 낮은 리그는 십칠 세 이하를 훈련시켜야 한다.
이것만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지 의심스럽다. 중국 대표팀과 중국 슈퍼리그의 폐지를 지지한다. 중국 축구 팬들의 반응은 언제나처럼 좋지가 않은데 이 규정이 중국 국대에 얼마나 도움이 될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자, 지금까지 K리그를 따라하던 중국 축구가 생각해낸 괴상한 규정에 대해 한번 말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